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친 풍파 가운데도 잔잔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지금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앞절에서는 예루살렘의 바로 남쪽에 위치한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이라는 곳에서 옹기를 깨뜨리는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심판을 선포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았는데, 이제는 그 예레미야가 성전으로 올라와서 상징적인 행위를 이어갑니다. 예레미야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선지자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오늘날 목사와도 같은 이런 교육을 받는 그러한 기관도 있었고요. 또 선지자라고 불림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우리가 이렇게 성경책으로 엮어져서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선지자라고 인식을 하고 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해박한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 말씀에 깊이 있게 알기 때문에 이런 선지자들이라고 해서 따로 뭐 그렇게 추앙해 주거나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하고 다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였고, 또 이러한 선지자 중에는 바른 선지자도 예레미야처럼 바른 선지자들도 있었지만 또 바르지 않은 그러한 선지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며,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 한 선지자인 예레미야가 성전으로 올라가서 제사장들이 있고 또 제사를 주관하는 그러한 레위인들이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성전으로 올라가서 이러한 행위를 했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 도벳이라는 곳은 잔혹한 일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아하스 왕과 므낫세 왕의 통치 기간에 부모가 자기 자녀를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던 일이 일어났던 그런 곳입니다. 이것은 암몬 족속이 믿었던 몰렉신을 숭배하며 있었던 그러한 일들인데, 이러한 일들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에 큰 우상이었던 바알과 아세라뿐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들의 이런 모든 잡다한 우상들까지 싹 다 끌어와서 섬기며 이렇게 타락했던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우상들은 솔로몬 시대에 들어온 것으로 여겨지고 있지요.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고 헛된 우상들을 멀리하기를 바라셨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교제하기를 바라셔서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해야 바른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이 바른 삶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은 그로 인하여서 기뻐하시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게 되지만 그러한 모습은 우리의 삶이 날로 날로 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인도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떠나 헛된 우상을 이렇게 섬기게 되면 이처럼 잔혹하고 음란한 일들을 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에 다른 사람들이 세상에서 이런 만연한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당연한 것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도 당연한 줄 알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도 사람 나고 돈 났는데 세상 사람들은 돈을 위해서라면 자신 외에 다른 사람들을 모두 다 도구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목숨까지도 앗아가는 그러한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 믿음의 백성들은 예레미야처럼 말씀으로 온전히 서서 나아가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물질과 칼과 창으로 무장하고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보다 더없이 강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헛된 그러한 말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의 삶을 인도하였고 예레미야의 삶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인도하셨고 세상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시죠. 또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끄시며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생명의 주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러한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따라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0장 22절에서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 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게 하신 것들을 말씀하시느라 위협과 역경에 직면해 있을 때에도 상황과 환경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예레미야의 흔들리지 않고 꺾이지 않는 이 마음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새삼 느끼게 해줍니다. 예레미야는 위협과 조롱이 자신을 뒤덮고 있어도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며 나아갑니다. 예레미야의 이 모습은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선택할 때 우리가 능히 세상을 이기고도 남음을 보여주지요. 이 예레미야의 경우는 우리와 상관없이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알려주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과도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레미야는 단지 무서운 심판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었지요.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그들이 선택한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자꾸 자꾸 촉구하면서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또한 선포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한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인간의 삶의 여정에서 결정적인 방향을 바꾸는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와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느 쪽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법이 지배하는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나 자신이 잘되기 위해서 세상의 헛된 우상들도 잘 모르고 그렇게 그냥 이 세상과 섞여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저 하나님을 도깨비 방망이로서 알고 하나의 신으로서 붙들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은 아닙니까? 혹시 후자라면 우리는 바스훌처럼 마골 미사빕이 되어 사방으로 둘러싼 두려움 가운데 떨며 살아가게 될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세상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의 앞길을 알 수 없는 우리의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 삶의 순간순간을 담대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이 세상 살아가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것들만 붙들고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당당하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믿음의 백성들 아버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백성들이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쫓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친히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바라지 못하는 것들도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마다 아버지, 이 세상 다른 헛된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닌 신실하고 진실하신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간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언제나 이 땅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도 신실하게 이 땅 가운데 선을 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언제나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자꾸 실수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나의 삶을 비추어 보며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나아가고 있는지 생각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며 나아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